의사 말대로 평생 약 먹어야 한다고요? 약을 끊으면 안 되는 걸까요? 그런데 말입니다. 실제로 혈압약을 끊은 분들도 있습니다. 오늘은 많은 시니어 분들이 궁금해하는 질문, 혈압약, 정말 평생 먹어야 하나요? 이 질문에 대해 의학적 사실, 생활습관, 음식 실제 사례까지 모두 알려드릴게요. 1. 혈압약, 왜 먹는 걸까? 그리고 언제부터 먹어야 할까? 혈압은 나이가 들수록 자연스럽게 올라갑니다. 특히 60대 이상에서는 수축기 혈압이 140 mmHg 이상이면 고혈압이라고 하죠. 하지만 여기서 오해가 있습니다. 단순히 숫자 하나만 보고 무조건 약을 처방받는 건 아닙니다. 혈압 수치가 높더라도 식습관은 어떤지, 운동은 얼마나 하는지, 당뇨나 심장병 같은 동반 질환은 없는지, 이 모든 걸 함께 고려해야 약 복용 여부를 결정합니다. 약을 먹느냐 마느냐보다 중요한 건 왜 혈압이 올라갔는지를 아는 것. 이게 오늘 영상의 핵심입니다. 2. 약 없이도 혈압을 잡은 사람들의 공통점. 실제로 혈압약을 끊거나 줄인 분들이 있어요. 이분들의 공통점은 생활습관을 바꿨다는 것입니다. 아침 공복에 물 1컵, 국물 줄이기, 밥 숟가락 기준 3번 이하, 하루 20분 이상 걷기, 자기 전 스트레칭 심호흡, 충분한 수면 7시간 이상, 특히 아침 기상 직후 물 마시는 습관, 저녁 늦은 식사 줄이기, 이 두 가지만 해도 혈압 수치가 확실히 내려간 사례가 많습니다. 영상 괜찮으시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이런 꿀팁 계속 알고 싶으시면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3. 혈압 잡는 음식 vs 망치는 음식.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되는 대표 음식 그냥 외우세요. 도양비바마, 도토리묵, 양파, 비트, 바나나, 마늘. 도토리묵 탄닌 성분으로 혈관 강화, 양파 알리신 성분, 혈액순환 개선, 비트 질산염으로 혈관 확장, 바나나 칼륨이 나트륨 배출, 마늘 혈압 조절 대표 음식. 이 음식을 들기름 올리브유와 함께 드시면 흡수율이 더 좋아집니다. 반면 망치는 음식도 있죠. 젓갈류 염분 폭탄, 라면, 햄, 소시지 나트륨 포화지방, 자몽주스 일부 혈압약과 상호작용 주의. 건강한 음식은 많지만 내가 먹는 게 내 몸에 맞는지 아는 게 더 중요합니다. 4. 시니어 맞춤 루틴. 혈압 낮추는 하루 습관. 아침 루틴. 일어나자마자 물 1컵. 가볍게 스트레칭, 어깨 돌리기, 손목 털기. 오전 햇빛 10분 받기, 비타민D 합성 혈압 안정화. 식사 루틴. 아침은 밥보다 죽으로 소화 부담. 국은 되도록 한 숟가락만. 반찬은 염분 없는 생야채, 오들기름 무침으로 조절. 저녁 루틴. 자기 전 온찜질 5족욕. 깊은 호흡 3회 뇌와 심장 안정. 잠들기 1시간 전 모든 화면 끄기. 이 루틴을 2주만 실천해보세요. 혈압 수치 진짜 달라집니다. 5. 약을 줄이는 건 가능할까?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약을 줄이는 건 가능하지만 끊는 건 의사와 반드시 상의해야 합니다. 약은 나쁜 게 아닙니다. 몸이 위험한 상태를 넘지 않게 도와주는 도구일 뿐이죠. 하지만 수치가 안정되고 생활 습관이 바뀌고 의사도 오케이 한다면 단계적으로 줄여갈 수 있습니다. 그게 진짜 치료에 가까운 방향이에요. 6. 시청자 Q&A 가상 질문 포함. Q. 혈압 145인데 약 안 먹어도 되나요? 정기적으로 재봤을 때 항상 높다면 약 생활습관 병행이 기본입니다.
Q. 약을 한번 먹으면 평생 먹는다던데요. 잘못된 정보입니다. 생활 습관이 개선되면 조절 가능성 있습니다. Q. 한약 먹어도 되나요? 혈압약과 충돌 가능성 있으므로 반드시 주치의 상담 후 결정해야 합니다. 7. 마무리 메시지. 혈압은 숫자가 아니라 신호입니다. 내 몸이 지금 어떤 상태인지 알려주는 경고등이에요. 그 신호를 무시하지 말고 조금만 관심을 갖고 매일 작은 습관을 실천하면 약 없이도 혹은 약과 함께 건강하게 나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다음엔 혈압약 복용 중 꼭 피해야 할 음식 5가지로 찾아뵐게요.